저희 중고차 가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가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해 소개하는 중고차 가성비 진상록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넓은 공간성과 적재성으로 현재까지도 많은 인기를 받고 있는 국산 중형 SUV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1 9년형에 정말 짧은 킬로수까지 가지고 있는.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현대 자동차의 산타페 TM 2.0 익스클루시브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바로 옆에 보이는 산타페 TM 차량, 준비한 첫 번째 이유는요. 이 차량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1인 진주 차량으로 관리까지 철저하게 해온 차량이기 때문에 외관 컨디션부터 실내 컨디션, 엔진 미션 상태까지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두 번째로는 안쪽 편의 옵션으로 앞차 간격 유지가 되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후축방 감지 센서, 차선 이탈 시스템, 전동 트렁크까지 적용되어 있는 꿀조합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19년형의 정말 짧은 키로수 13만 키로대를 갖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천만원 중반대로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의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요. 오늘 영상 기대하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 자동차의 산타페 TM 2.0 익스클루시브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이 2018년 4월에 등록된 2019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시 주행거리는 13만 1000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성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누이조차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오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바로 옆에 보이는 산타페 TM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1,599만원. 1599만원의 산타페 TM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4개 전에는 관리하기 쉬운 다크그레이 색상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전면부 유리 쪽 먼저 비춰드리면 돌팀면상으로 인해서 크랙한 부분이라던가 트이팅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아래 본네트나 펌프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 된곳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좌측으로계 뻗어져 있는 헤드라이트 또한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LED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앞차 간격이 유지가 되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침만부축도 한번 비춰드리면 앞쪽 헨다부터 사이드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에 헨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역시나 1인신조 차량답게 정말 깔끔한 외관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60% 남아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동일하게 60% 남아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리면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SUV 하면 정말 빠지면 안 되는 옵션 전동 트렁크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도 중형 SUV답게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된 흔적들 하나 없는 깔끔한 트렁크 공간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다 한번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뒤쪽 휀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미러, 앞쪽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불좌된곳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산타페 TM 차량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역시나 19년형의 차량답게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전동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메인키와 보조키 총두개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실내 옵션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문 쪽을 봐주시면요. 눈부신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ECM 하이패스 루밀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좌측 편으로는 블루 링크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센터페시셔 쪽도 비춰드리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좌우독립 포로터 에어컨과 양쪽 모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 기어노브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드라이브 모드 셀렉 버튼과 오토 스탑 기능, 전자파킹 시스템, 오토홀드 기능, 전방감지기 온오프 버튼, 카메라 뷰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어서 핸들 쪽도 비춰드리면 핸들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어디가 변색됐거나 오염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핸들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핸들 우측편으로는 앞차 간격이 유지가 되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트립창 매뉴얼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옆쪽으로는 차선 이탈 시스템과 후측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계기판 쪽도 비춰 드리면 현재 시 주행 거리 13만 1,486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 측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산타페 TM 차량 1열 옵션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2열 시트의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중형 SUV답게 정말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레그룸 공간 헤드룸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2열 도어트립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뒷좌석에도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2열 시트 시트 컨디션도 비춰드리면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산타 앞에 TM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실내 옵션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마지막 바깥으로 나가서 파워트레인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개방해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산타페 TM 2.0 익스클리시브 차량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일 2018년 4월에 등록된 2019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시 주행거리는 13만 1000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노이조 차한 방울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산타페 TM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1599만원 1599만원에 정말 가성비 넘치는 산타페 TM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가성비 중고차 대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 주시면 탁순거래 절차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더 가성비 있고 좀더 저렴한 차량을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가성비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